안녕하세요. 임실장입니다. 투비소프트 지금 5280원이죠. 근데 제가 이걸 이 투비소프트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보다 지금 우리 의뢰인이 13,800원, 13,800원에 비중이 80%를 실었다. 근데 현재 주가는 5280원이다. 마음이 죽겠어요. 이거 해결책이 어떻게 할까요? 이제 이거 해결책을 물어봤잖아요. 제가 이것을 뭐 현재 주가 가지고 뭐 평단가 가지고 뭐 거래량 가지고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해결책만 말씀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이 꼭대기까지가 14,850원이었네요. 근데 우리 의뢰인은 13,840, 13,800원대에 이 꼭대기에 지금 물려있는 상태잖아요. 주가는 여기까지 떨어졌어. 그럼 여기 상한가를 몇 번을 치고 가야 지금 13,800원에 도달할 수가 있잖아요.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그런데다가 비중을 80%까지 실었고, 자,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까요? 첫 번째, 가벼운 마음으로 손절한다. 근데 손절하게 되면 손해가 너무 큽니다, 실장님. 이거는 안 되겠습니다. 이럴 거 아니에요. 이거는 첫 번째는 해결 방법이 아니죠. 자, 두 번째는 뭘까요? 13,800원을 물타서 5,400원까지 떨치는 방법이 있겠죠. 근데 이거는 또 비중이 80%나 실어가지고 물타기도 힘듭니다. 이것도 두 번째도 안 되겠죠. 그죠? 근데 이제 이거 우리가 주식을 초보자분들은 이제 이거 두 개만 생각하셔요. 이거 두 개만 생각하시는데 잘 하세요. 자, 이거는 어떻게든 내리긴 내려야 되잖아요. 손해는 보기 싫고, 근다게 갖고 물 탈 수도 있는 입장도 아니고, 그만한 예수금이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, 그죠? 그럼 이제 세 번째 방법을 제가 말해 드릴게요. 세 번째 방법은 무슨 말이냐? 자, 우리 의뢰인께서 내일 증권사 가가지고 계좌를 우리 의뢰인의 계좌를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. 아셨죠? 모바일로 있다가 하면 모바일 상태에서 또 계좌를 또 하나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계좌는. 그럼 만들었으면 내가 13,800원에 예를 들어서 만주가 있다.
만주가 있다. 그러면 그러니까 계좌 하나 더 만들라고 여기다 이전. 같은 증권사면 돈이 안 들어요. 돈이 안 든지 알고 있어요, 저는. 근데 만약에 다른 증권사면 뭐 3,000원인가 들 거예요. 3,000원인가 뭐 얼마인가 더 들 수도 있어요. 증권사마다 틀립니다. 이 주식의 일부 한 100주나 100주를 이 새로 만든 계좌로 이동을 시켜요. 이동을. 아셨죠? 그래서 이 100주를 가지고 내가 얼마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. 한 100만 원이나 내가 뭐 50만 원 밖에 없다. 실장님 나 50만 원 밖에 없어요. 뭐 실장님 저 10만 원 밖에 없어요. 이 금액, 내가 가지고 있는 금액에 맞춰서 이 주식수를 뭐 한 주를 이동하든지, 어쩔 수 없잖아요. 예수금이 없으니까, 돈이 없으니까. 돈이 내가 한 100만 원 정도 있다가 하면 이 주식을 한 몇 주, 한 100주 정도 옮겨볼까? 100주 옮겨갖고 100만 원 물타면 한 요 정도 떨어지지 않겠어? 한 5천 뭐 400원까지 떨어지지 않겠어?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본인이 맞는 금액을. 그래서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금액으로 해서 이 주식을 떨쳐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야 됩니다. 아셨죠? 이해하셨어요? 계좌를 개설하고 이것을 이동. 실장님 저 아무것도 몰라요. 이전하는 것도 몰라요. 증권사 가가지고 여기 있는 주식수를 제가 5,400원까지 떨치고 싶은데요. 이거 얼마 정도 넣으면 여기서가 그 증권사 직원한테 물어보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줄 거예요. 이제 모바일로 하신 분들은 모바일 상에서 또 있어요. 예. 그걸 이제 증권사 가가지고 어떻게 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잖아요. 그죠? 그것을 증권사 창고 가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물어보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줄 겁니다. 아셨죠? 그러고 해서 문제를 해결하셔야 돼요. 그래 놓고 그게 이제 계좌가 개설 가능하고 실장님 저 다 완벽하게 준비가 됐습니다. 준비가 됐습니다. 그때 투비소프트 이제 우리 의뢰인이 모든 활동이 끝난 다음에 실장님 투비소프트 이제 한번 말씀해 줘 보세요 이러면 제가 그때 한번 다시 한번 투비소프트 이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. 아셨죠? 지금 중요한 것은 이런 뭐 캔들이 어찌고 뭐 이평선이 어찌고 거래량이 어찌고 이런 건 아무 필요 없잖아요, 의뢰인한테. 실질적인 방향, 실질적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, 그거를 빨리 해결하려면 그 방법밖에 없다. 아셨죠? 지금 동영상 보시는 구독자나 이제 여러분들도 모르신 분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. 하지만은 뭐든지 어떤 방법이든 해결책은 있다. 꼭 손절이 아니어도 항상 해결책은 존재합니다. 아셨죠? 여러분들이 주식을, 내 돈을 지키는 방법은요, 꼭 한 가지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아셨죠? 아셨죠? 그러고 해서 여러분의 돈을 최대한 방어할 수 있는, 그리고 공격도 하고 그거를 아는 게 중요하겠죠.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 나가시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뭐 살다 보면 다 자기가 감당할 만한 고난만 있지, 뭐 이게 뭐 감당하지 못한 것은 없습니다. 아셨죠? 예. 해결됐나요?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의뢰인이 빨리 좀 행복한 나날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근데 구독을 신청해야 실장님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실장님 거를 찾기가 힘들어요. 근데 해가지고 내가 뭐 신풍이나 뭐 고려개발이나 아니면 코미팜 뭐 이런 종목만 이게 빼갖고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, 실장님은 종목 종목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꼭 알고 넘어가는 게 좋은 것을 이런 데서 다 이야기를 해줘요. 그렇기 때문에 내 종목만 보지 말고 공부하는 의미로서 다른 종목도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다. 아셨죠? 그래서 항상 우리가 주식하고 또 차트하고 친해져야 됩니다. 그래서 구독과 뭐 좋아요는 뭐 좋아요 찍어놓으면 또 실장님 기분 좋죠. <laughs> 그래서 실장님은 우리 임실장이다. 아셨죠? 이 우리를 꼭 넣어주세요. 댓글 달 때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이러고 하시고 다음 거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